우하, 안녕하세요. 우싸커의 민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지트 옆에 이런 기구들을 한번 찾았는데요. 여기서 파쿠르 하기가 딱 좋아가지고 오늘 파쿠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감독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? 네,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우와, 이렇게 올라가고 옆쪽 기둥을 잡아서 이걸 잡고, 오야, 이렇게 가줍니다. 그리고 이걸 잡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갑니다. 밑으로 내려와서 저 봉까지 점프를 해야 됩니다. 이야! 네, 그리고 여기로 올라가서 네, 낙법을 해야 됩니다. 낙법은 아주 잘해야 됩니다. 야! 이거 하지 마세요. 이거 아파요. 어. 아, 오빠, 오빠, 오빠. 아유.